시즌투 마지막 암호화폐계의 천재분을 모셨습니다. 일단 주식도 그렇고 채권도 그렇고 뭐 부동산도 그렇고 다 박살인데, 이 상황에서 또 아프리카티비라고 하면은 암호화폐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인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여덟 살 때 투자를 시작을 했고요. 그냥 천재예요, 천재. 네. <laughs> 투자 전문가 이민형님입니다. 자, 그럼 먼저 알고리즘 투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 그게 어떤 건지, 알고리즘 투자에 대해서 본인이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연구원 활동하면서 이제 돈은 없는데 시간도 없고, 그래서 이제 시간을 쓰지 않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네.
그래서 황금알을 나는 거위를 찾다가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걸 알게 됐고, 네, 그럼 자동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돈을 벌 수 있지 않겠냐.
네.
처음엔 그런 로망을 가지고 시작을 했던 게 알고리즘 트레이딩이고요. 어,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절대 수익을 추구를 많이 합니다. 알고리즘 트레이딩이라고 하면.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뭐 모멘텀 전략이나 arbitrage 전략을 코인에서 많이 했었고요. 지금은 사실 코인을 아주 메이저로 바라보지는 않고 저희는 뭐 주식, 그 다음에 선물, 그 다음에 뭐 이티에프 여러 가지 다 하지만 그 중에 one of 자산으로, 자산군으로 그냥 트레이딩할 대상으로만 바라보면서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일단은 저희가 암호화폐 시장의 이슈 먼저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 것인가 좀 중요한 논제가 될 것 같아요.
잠깐 차트를 보시면,
아, 고통의 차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작년에 거의 칠만 불까지 갔다가 어, 쭉 떨어져서 지금 거의 이십 케이 정도 부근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그죠?
길게 보면 이제 올해 중순부터, 그다음에 짧게 보면은 이제 올해 구월 정도부터 시작해서 이제 계속 변동성을 낮게 유지를 하면서 시장을 횡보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저는 이게 반등을 하려고 하면 거시적인 지표들이 해소가 되어야 이제 반등을 좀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그러면 앞으로 기간이 어느 정도나 걸릴까요?
거시 지표가 해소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길면은 이 년, 짧으면 일 년까지도 이제 비슷한 레벨에서 계속 유지를 하거나 아니면은 지금처럼 이제 횡보나 변동성이 굉장히 죽은 상태, 유동성도 굉장히 죽은 상태에서 뭐 만 달러까지 힘들게 계속 찍고 온다거나 뭐 이런 양상이 되지 않을까.
음, 음, 네. 네. 음. 아, 일, 이 년이라고 하면 아마 미국의 금리 인하 완전히 피봇이 발생을 해야 된다. 금융 스트레스 환경이 좀 바뀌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주식시장 보는 view와 그, 그리 다르지 않다. 그럼 비트코인과 함께 이더리움도 좀 같이 볼 수 있을까요?
아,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을 이제 같이 보셔도 됩니다.
아, 같이 봐도 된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실 텐데 잡코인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laughs> 네.
잡코인은 어, 저는 최대한 빠르게 처분을 하시는 거를 <laughs> 추천을 드리고요.
네. 아, 처분을 해야 한다. 일반적인 알트코인은 좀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근데 그 부분은 왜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기본적으로 거시지표가 안 좋은 상황에서는 블록체인 시장 아니면 이제 코인 시장 자체의 장기적인 상승을 바라본다, 그 섹터가 괜찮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는 거기에 메이저를 들고 있는 게 맞지, 알트코인은 사실 비트코인이 뭐 전고점까지를 회복한다고 해도 알트코인은 이제 그때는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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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제 블록체인 코어 기술들 자체가 어, 상업성이 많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알트코인의 그 수익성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음. 네. 네네. 도지는 어떨까요? 라는 질문이 직접적으로 나왔습니다. 네. <laughs> 도지는 어떨까요?
어, 앞으로 한 오 년 뒤에 존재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아 근데 이번에 트위터에 도지를 적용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전자상거래 베이스를 도지로 쓴다.
네. 네.
그러면은 가능성은 없을까요?
뭐 옛날에 테슬라도 비트코인으로 결제 가능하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은 많았잖아요.
음, 네네.
사실 그거에 이제 크게 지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냥 말 장난이다.
네, 그거 보고 들어가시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굉장히 위험하다. 그러면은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가, 이게 좀 중요하고, 지금 어떻게 보면 횡보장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해주셨는데 횡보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트레이드를 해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포지션을 안 가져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그죠.
네.
<laughs> 이래서 이 년은 그냥 슬금슬금 뭐 십만, 이십만 원 모으다가 나중에 올라갈 때 올라타는 게 제일 좋은 전략이다.
예를 들어서 그 이제 비트코인의 downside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다.
네.
그 뭐 만 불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이만 불 정도 되니까 내 돈의 백 퍼센트를 다 코인에다가 박으면 그 전체 자산에서 오십 퍼센트의 downside를 겪어야 되는 건데, 예상을 해야 되는 건데, 그 오십 퍼센트를 예를 들어 내 전체 자산의 일 퍼센트로 줄이거나 십 퍼센트로 줄일 수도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포트폴리오 개념의 접근이 필요하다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어떤 대응 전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 그러니까 몰빵을 하지 말고 일단은 오십 퍼센트 떨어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내가 감당 가능한 수준만 투자를 해놓고 그러면서 대응을 차근차근 해야 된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hedging하는 부분. hedging에 대한 개념을 보통 잘 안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아, 너무 너무 불나방들이 많아. 아니, 다 왜 그렇게 다들 몰빵을 좋아하는지.
옛날 같았으면 이제 몰빵 투자가 수익률이 좋은데, 일단 당분간 적어도 일, 이 년간은 몰빵 투자는 절대 하면 안 된다.
네. 음. 아, 코인도 주식이랑 똑같네요.
어, 비슷하죠.
네.
상관관계가 되게 높으니까요.
네. 코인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점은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코인이 앞으로 유효할 것이냐. 미국도 이제 디지털 달러를 찍어내겠다라고 하고 있고, 한국도 디지털 원화 씨비디씨라는 것을 만들겠다라고 하는데, 디지털 currency 시대가 왔을 때도 코인 시장이 살아남을 것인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씨비디씨에 대해서 얘기가 많은데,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통화는, 기축통화는 이제 달러인데, 그 달러에 대한 씨비디씨는 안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죠? 오, 그러니까 미국이 씨비디씨 디지털 currency를 만드는데 실패할 것이다.
실패가 아니라 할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 그 이제 테더 이슈가 그 최근에 있었잖아요.
테더의 발행하는 것 자체를 미국에서 다 모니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담보물도 사실은 미국에 있는 달러와 채, 미국 채권, 그래서 실질적으로 씨비디씨를 발행하는 거랑 크게 다름이 없다.
네.
그리고 이 테더 계좌를 까보면 transaction을 다 알 수가 있으니까 씨비디씨를 발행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효과가 난다.
아. 네.
어차피 얘네들이 씨비디씨를 발행을 해도 비슷한 양상으로 발행을 할 텐데 이미 패권을 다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얘네들이 추가적으로 씨비디씨를 발행할 이유가 없다.
네.
씨비디씨를 수요로 하는 곳은 오히려 가상화폐라는 이 시장이 있으면 이 시장은 이미 패권을 미국이 다 가져가 있는 상태거든요.
음. 네네. 네. 아.
이거를 뺏고 싶은 나라들이 오히려 씨비디씨를 발행을 하고 싶겠죠. 그래서 이 씨비디씨가 가상화폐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일은 어, 별로 없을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 그럼 알트코인이 뭐 프로젝트 단위로 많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좀 우리가 보아, 바라볼 수 있을지.
이제 알트코인은 회사 주식이, 주식에 조금 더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통화라기보다는
알트코인 자체가 거기에 연결된 뭐 회사나 프로젝트가 좀 명확하게 있고요.
네. 그죠, 그죠. 프로젝트. 네.
그 다음에 그 회사의 수익성이 결국에는 이 알트코인의 어, 어떤 가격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제 거의 주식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많다.
네.
물론 알트코인도 이제 종류나 특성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다 그렇다고 얘기는 할 수 없는데, 기본적으로 프로젝트와 링크되어 있는 알트코인들은 주식의 성향을 많이 띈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살아남으려면 그 시장 자체만 활황이 되면 되거든요.
네.
근데 알트코인이 잘 되려면 한 가지 조건이 더 필요합니다.
자산 시장이 좀 돌아오면.
당연히 그 코인 시장 자체가 살아나야 되는 거랑 유동성이 공급이 돼야 되는 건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그 crypto 프로젝트들이 블록체인 내부에서 안에서 일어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활, 그 활성화가 되어야 되는 게 당연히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그 중에서도 이게 사업성이 있고 잘 되어서 수익성이 생기는 프로젝트여야 된다라는 두 가지 조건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올라도 알트코인은 따라오르지 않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유동성으로만 올라가는 거는 작년, 재작년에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환상 혹은 버블이었을 수 있고, 앞으로는 진짜로 돈을 버는 친구들이 이제 좀 따라가더라도 갈 수 있을 것이다.
맞아요. 네.
일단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본 결과로는 추천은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이다라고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비트코인은 이 가상화폐 전체를 다 대변하는 어, 일종의 인덱스라고 봐도 거의 무방하고요.
네. 오, 네.
그리고 이더리움은 그 블록체인 위에서 어떤 여러 프로젝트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 프로젝트를 다 총망라하는 어떤 플랫폼이기 때문에 가상시장 전체의 파일을 이제 걔네들이 결정을 하니까요.
그쵸. 플랫폼으로서. 네. 그죠?
그런 의미에서 잡주를 들고 있는 것보다는 인덱스를 들고 있는 게 훨씬 안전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의미라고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모쇼 시즌 투 제 사 회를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도 좀 획기적으로 너무 주식만 보기보다는 부동산도 또 다루고 코인도 다루가면서 자산시장 전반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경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